제가 그때 결혼을 빨리 했어요. 제 아내가 같은 이화여대 팔일학번, 제가 같은 또래 학생운동 동지입니다. 그래서 이 구로공단에서 지금 위장취업에서 공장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연탄가스로 죽을 뻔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장인어른이 빨리 결혼시키는 게 낫겠다. 그래서 어, 아파트를 하나 마련해 줬는데 부평의 산곡동 한양 아파트를 만들어 어, 그 전세를 얻어줬어요. 그래서 거기서 신혼생활 하면서 유월 항쟁을 맞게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파트가 완전히 우리 그때 노동운동한 동지들의 아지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거기서 시위용품도 다 준비하고 그 그때 백마장 부평역 이쪽에 계양구까지 연결되는 가두 시위를 할 때 저희 아파트가 거기 어떤 거점이 됐어요. 그런 기억이 생생히 납니다. 그러니까 와이에스가 한 가장 큰 잘한 것은 하나회 해체하는 것, 금융실명제 한 것들 잘한 거잖아요. 역시 와이에스는 겁이 없이 과담한 결단력이 있었다고 봐요. 바로 전두환이 그냥 골목성명하니까 바로 구속시켜버린 거라든지. 에, 근데 우리 디제이 대통령은 좀 겁이 많고 신중하신 분이라 아, 역시 와이에스가 대통령을 먼저 한 게 맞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와이에스가 돼서 하나회를 해체하고 티케이 세력들을 정리했으니까 디제이가 나중에 대통령을 하시는데 좀 편했던 거지. 디제이가 처음부터 대통령이 되셔가지고 저 티케이 세력을 해체하는 것은 버거웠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적이 됐죠. 예, 예.
상황이셨죠?
아, 휴학이 아니라 아예 제적이 됐죠. 제적이 됐는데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제 에, 노태우 정부가 들어섰잖아요. 대선이 있어서. 그래서 팔십팔 년도에 복권이 됐습니다. 사면 복권이 돼가지고 대학을 그때 졸업하게 됐, 됐습니다. 제가 학교 갈래고 그랬더니 학교에서 오지 마라, 그냥 졸업장 줄 테니까. 사실 내가 이, 이 학기까지 다 공부는 했고 졸업 논문도 썼기 때문에 바로 졸업장을 팔십팔 년도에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인천 기독교 민중교육연구소라는 그 노동상담소를 이제 차려가지고 저의 주례를 섰던 서울제일교회 박형규 목사님의 아드님 박종열 목사님이 소장을 맡았고, 제가 거기 상담소, 운수노동 상담소장을 맡아가지고 택시버스 노조 이런 거 지원하고 교육하고 이런 걸 했죠. 그러다가 구십일 년도에는 제가 이제 전국 택시연맹 인천시 지부 제가 사무국장으로 이제 취업을 해서 일을 하다가 이제 팔십구 년도, 구십 년도는 동구권이 막 무너지고 사회주의권이 이제 소련이 해체될 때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사실 막연하게 그 이상적인 사회주의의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환상이구나. 이게 정말. 그래서 제가 이 사회주의권의 이런 모순, 이들이 왜 붕괴될 수밖에 없었는가, 이것을 내가 몸으로 체험을 해봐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형 뭐 선배들한테 좀 여비를 얻어가지고 한 달 동안 배낭여행을 했습니다. 그때 체코, 헝가리, 폴란드, 소련, 에스토니아까지 한번 제가 쭉 한번 도, 돌고 왔어요. 거기서 이 소위 사회주의가 왜 붕괴될 수밖에 없었는가라는 현실을 제가 보고 돌아와서 어, 제가 사법시험 공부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그래서 제가 구십이 년도부터 사법시험 공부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딸도 제가 생겼고 그래서 이제 구십일 년도에 제가 딸을 얻었는데 애 아빠가 됐다는 책임감도 있고 생계에 대한 책임감도 있고 또 이 자본주의가 유지되는 것, 사회주의는 정권이 무너지면 체제가 무너지는데 자본주의는 정권이 무너져도 체제가 무너지지 않는다. 왜? 그것은 민법이 있기 때문이다. 민법이 모든 법의 근본이기 때문에 민법 공부를 해보자 그래서 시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하드웨어, 이 경찰과 이런 싸울 게 아니라 이 하드웨어를 움직이는 소위 명령체계 소프트웨어를 바꾸면 국가 권력이 국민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래서 소프트웨어의 핵심이 법이기 때문에 법을 공부해보자. 그리고 우리 노동자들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것은 이념보다는 당장 산재를 당했을 때 보상을 받는 문제나 통상임금 미지급된 것 찾는 거나 부당해고에 대해서 맞서는 거나 노동조합 설립 운영에 있어서의 부당노동행위에 대한 방지, 이런 게 법률적 수요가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 오면 대부분 법률적인 문제가 많아서 이거를 정리해가지고 그 변호사 사무실에 그걸 연결해주고 그랬는데 변호사도 잘 모르고 나보다, 그래서 차라리 이럴 바에 내가 변호사 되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사법시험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한 이 년 좀 지나서 합격을 해가지고 제가 구십사 년도에 사법시험을 합격해서 구십오 년도에 제가 연수원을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때가 언제냐? 구십사 년도 제네바 합의가 생길 때였어요. 제가 구십사 년도에 신림동 고시촌에서 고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북핵 문제로 막 그때 클린턴 정부가 북한을 폭격할지 모르는 아주 긴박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고시 공부할 때는 신문을 보면 안 되거든요. 이, 이 정신이 분산되니까. 그래서 근데 그 하도 그때는 막 긴장이 고조되다 보니까 밥 먹을 때도 뭐 텔레비 뉴스를 곁으로 듣게 되고 그래서 알 수밖에 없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고시 공부를 때려치고 지금 청와대 앞에 가서 연좌농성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잘못하면 이 민족이 지금 전쟁의 화염에 쌓이게 생겼다. 이런 절박한 정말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때 디제이가 나타나서 카터를 보내서 일괄 타결해야 된다. 이 말씀한 거 보고 와, 제가 감동을 했습니다. 역시 디제이구나. 사실 저는 후보 단일화 못해가지고 노태우가 돼버리고 나서 디제이 와이에스한테 실망해서 이 두 사람 앞으로 쳐다보고 싶지도 않다. 그리고 노동운동만 쭉 하면서 아예 그쪽에 대해 관심을 껐는데 디제이가 구십사 년도 북핵 위기 때 그 말씀을 하는 거 보고 역시 우리 민족의 김대중이 필요하구나. 그래서 마음속으로 제가 화해를 했어요. 야, 역시 디제이의 존재 가치가 입증됐다. 그래서 북핵 위기가 넘어갔잖아요, 구십사 년도. 그래서 제가 고시 합격 발표 나자마자 합격생들을 한 사오십 명 모았어요. 모아가지고 서교호텔에 모아놓고 김대중 총재님을 초청해가지고 제가 강연을 들었습니다. 그때 정동채 그때 비서실장이었는데 그 선배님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왔는데 그때 디제이께서 막 이기택 총재랑 막 서로 다투고 있을 때였어요. 근데 에, 참 인상 깊었던 게 서교호텔에 지금 이제 연수원 입소를 앞둔 합격생들이 한 사오십 명이 모인 것도 참 이례적인 일인데 그때 오셔가지고 아주 준비를 하셔가지고 본인의 그런 철학을 쫙 정리해 주는데 역시 디제이는 다르구나. 그래서 끝나고 같이 이제 식사를 하면서 환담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것 때문에 연수원생들 사이에서는 야, 송영길이 벌써부터 정치적이다. <laughs> 합격하자마자 저런다 그랬는데 뭐 불가피했죠. 불가피했고 연수원 때 제가 사법연수지 편집국장을 제가 맡았는데 그때 하나의 사건이 뭐냐면 와이에스 대통령 때잖아요. 그 시대가. 와이에스 때 서울중앙지검 공안부장이었던 장윤석인가? 아, 그분이 십이 십이 내란 쿠데타를 기소유예 처분을 했습니다. 그때 유명한 말이 항장은 불살이다. 항복한 장군은 처벌하지 않는다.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뭐 이런 말이 그때 떠돌았어요. 그래서 그냥 기소유예 처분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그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우리 사법연수생들 전부 이에 대해서 반대 성명을 내자고 제가 제안을 해가지고 그때 연수원이 난리가 났어요. 모든 교수들이 와가지고 연수원생들 개별 상담해가지고 송영길이 저거 정치적인 사람이니까 저 선동에 넘어가면 안 된다. 니들 이 성명서에 서명하면 나중에 판검사 임용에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막 이렇게 회유를 해가지고 막 흔들렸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연수생들 총회에 나가가지고 이런 제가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판검사가 될 텐데 익명의 성명서 하나 내는 것도 겁나서 못한 사람들이 여러분이 판사나 검사가 됐을 때 여러분의 이름으로 판결을 하고 여러분의 이름으로 공소 제기를 할 텐데 그때 권력의 압력이나 언론의 압력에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소신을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서명하는 게 두렵습니까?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는 게 법 논리에 맞습니까? 여러분들이 연수원생 지금 우리가 사법실무를 공부하고 있는데 이거 기술적으로 아무리 잘해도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 명백한 내란 목적 살인 범죄 행위를 인정하고도 기소하지 못하는 검사가 되, 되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홍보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제 의견에 동조했던 사람들은 지금도 판검사, 이제 검사는 많이 사표를 냈습니다만, 아, 그리고 꿋꿋하게 해가는 분들을 볼 때 좀 마음이 참 그 여러 가지 신뢰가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때 결국 성명서는 못 내고 하도 압력이 심해서 연수원장도 그리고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제가 자치회장과 합의한 우회적인 방법은 뭐냐. 지금 서울중앙지검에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전두환 노태우를 내란 목적 살인죄를 인정하면서도 기소유예 처분한 것이 맞다고 생각하느냐 틀리다고 생각하느냐 여론조사를 해가지고 그 결과를 언론사에 발표하는 것으로 타협을 했습니다. 성명서를 내면 국가공무원법 육십육 조 뭐 집단행동 금지에 위반된다고 그러니까 그때 우리 사법연수원생들은 이 년 차가 사 급 상당의 공무원 신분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언론 검색 찾아보면 그때 연수원생들이 뭐 육십, 칠십 퍼센트가 아, 검사의 불기소 처분 잘못됐다라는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게 됩니다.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 아이엠에프를 막지 못하는 그런 무능함을 보였고, 특히 와이에스께서 강조했던 말이 머리는 빌릴 수 있었더라도 건강은 빌릴 수 없다 그래서 열심히 조깅을 하셨는데 결국 머리를 빌릴 능력이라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그런 데에 대한 공부나 지식이 부족했어요. 대통령 선거 때 전술핵을 원자로입니까? 이렇게 반응할 정도로 원자로와 전술핵을 구별하지 못할 정도의 공부량이 부족했잖아요. 제가 민추협 사무실에서 와이에스 그때 총재를 직접 만나 대담을 했습니다. 와이에스께서 저한테 제가 노동 삼 권을 물어볼 때 노동 삼 권을 모르시더라고요. 단결권, 단체행동권, 단체교섭권을 정확히 몰라요. 그만큼 디테일이 약했던 거죠. 어떤 면에서. 그래서 그때 제가 노동상담소 만들 때 와이에스, 디제이 두 분을 따로따로 다 만나가지고 재정적 지원을 좀 받았어요. 그런 것도 있는데 아무튼 그 장단점이 있었다. 아, 특히 와이에스가 김현철한테 너무 의존하고 그때 전병민이라고 동숭동 클럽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김현철, 정병민 이 세력한테 나중에 의존했던 거잖아요. 그때 그런 아쉬움이 있죠. 그래도 어찌됐건 와이에스가 최초로 문민정부를 만들어서 김대중 평화적 정권 교체에 기여한 것은 큰 역할이다. 특히 디제이를 죽이려고 비자금 수사를 그때 예, 예, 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 디제이의 다른 뭐 사적인 문제 이런 것들을 이제 수사하려고 갖고 이회창 총재가 후보가 와이에스를 만나서 강력히 요청을 했는데 와이에스가 그걸 못하게 막은 거죠. 그러니까 와이에스가 봤을 때는 이회창보다는 디제이가 밉지만 <laughs> 그래도 디제이가 민주화운동의 동지로서 이 역사에 필요한 인물이다 이렇게 판단한 거죠. 그, 그것은 참 아주 훌륭한 결정이었고, 그래서 와이에스가 이거를 그래도 마지막에 정리를 해줬기 때문에 디제이 대통령이 가능했다. 그리고 이인제를 출마시켜서 끝까지 이회창과 단일화 안 되게 만든 것은 와이에스 역할이 컸다고 봅니다. 물론 다른 요인도 있었겠지만 이회창의 그런, 어, 너무 융통성이 없는 편협한 태도 때문에 이인제와 서로 화합하지 못한 면도 있었지만 뒤에는 와이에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인제가 출마해서 오백만 표를 가져갔으니까 디제이가 삼십육만 표인가 일 점 일 퍼센트로 아주 겨우 이겼거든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우리 헌정사에. 그래서 와이에스 역할이 있었다. 그리고 매력 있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laughs> 그 유명한 일화가 그때 사일삼 호헌 조치를 전두환이 했잖아요. 그래서 개헌 국민 서명 운동을 시작했는데 백만 명 하자고 디제이가 이제 그러니까 무슨 백만 명이냐, 천만 명 하자고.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천만 명을 하냐고. 야, 그걸 누가 다 씌워보냐 그냥. <laughs> 그러니까 좀 통이 큰 거죠, 와이에스는. 그러니까 와이에스는 부잣집 아들로 거칠 것 없이 살았으니까 그냥 시원시원하게 막 해버리고, 디제이는 항상 탄압보고 살아왔으니까 조심스럽고 모든 것이. 한 일화가 이런 게 있는데 권노갑 고문이 그랬대요. 직접 권노갑 고문님한테 들은 이야기인데, 권노갑 고문께서 디제이한테 형님은 너무 똑똑하고 공부를 잘해가지고 국회의원들이 다 시기하고 질투한다. 니 잘났다 이러고 싫어, 싫어한다. <laughs> 잘난 체하고 가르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원내대표는 절대 안 된다. 와이에스처럼 말이야 같이 술도 먹고 놀아주고 그래야 원내대표가 되는 거지. 맨 만나면 이렇게 가르치려고 그러고 그러면 그게 되겠냐. 그러니까 어, 형님은 바로 <laughs> 대선에 나가야지 원내대표는 안 된다. 이런 조언을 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디제이가 원내대표를 한 번도 못했어요. 근데 와이에스는 계속 원내대표를 했잖아요. 이게 에, 그런 것처럼 권노갑 고문이 저한테도 송영길 너도 그런 비슷한 게 있으니까 니도 바로. 그래서 제가 오선 의원이 됐지만 제 원내대표 한 번도 출마 안 했습니다. 바로 제가 당대표만 두 번 도전해서 실패하고 세 번째 제가 당대표에 당선됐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